안녕하세요, 꼬뇽. 자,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밸런스 개편 이게 나왔는데, 사실 이번 패치노트에는 신규 길드 콘텐츠, 안드로이드 추가, 밸런스 개편, 사 주년 이벤트 이렇게 여러 내용이 있는데, 그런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바로 밸런스 개편이죠. 일단 첫 번째 창을 보시면 제논이 나와 있어요. 제논의 스킬 개편 내용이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데, 현재 스킬 내용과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왼쪽에 있는 게 현재 스킬 상황이고 오른쪽에 있는 게 개편 내용입니다. 개편 내용을 보시면 하나의 적에게도 여러 미사일 발사, 타겟이 하나인 경우 하나의 적에게 모든 미사일을 발사하며 타겟이 여러인 경우 기존과 동일하게 무작위 타겟에게 각각 미사일을 발사하도록 개선됩니다. 근데 현재 스킬 내용을 보시면 하나의 적에게 하나의 미사일만 발사되며 적이 없는 경우 발사되지 않는다. 그러니까 핀포인트 로켓이 이제 보스 사냥을 할 때 굉장히 효과가 좋아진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일단 핀포인트 로켓 이 스킬 설명 하나만으로도 정말 떡상을 한다는 얘기예요. 핀포인트 로켓 이 차 강화, 스킬 데미지 추가 증가 수치 칠십 퍼센트로 감소. 지금 현재 스킬 데미지 추가 증가가 백사십 퍼센트예요. 근데 칠십 퍼센트로 감소하면 이게 거의 반타작 나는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근데 실제 딜에서는 반타작 나지는 않습니다. 실제 딜에서는 이제 반타작까지는 아니고 어느 정도 많이 감소되긴 하지만, 일단 현재 메이플m은 타수 메이플m이기 때문에 이 스킬 데미지보다는 타수가 더 중요해요. 그래서 스킬 데미지가 감소하지만 타수 증가로 굉장히 떡상을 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핀포인트 로켓 최저 강화, 스킬 데미지 추가 증가 수치 백사십오 퍼센트로 감소. 근데 여기 보시면은 이백사십오 퍼센트죠? 그래서 백 퍼센트가 감소합니다. 총 합치자면 백칠십 퍼센트가 감소하는 거예요. 근데 백칠십 퍼센트가 솔직히 되게 많이 크긴 해요. 많이 크긴 하지만 어쨌든 타수가 증가하기 때문에 핀포인트 로켓은 충분히 떡상을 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지스 시스템입니다. 재사용 대기시간 일 점 오 초로 감소. 근데 여기 보시면 십이 초죠. 진짜 엄청 엄청나게 감소하는 거예요. 이거는 진짜 개떡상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타격 횟수가 오, 여기는 타격 횟수가 삼이에요. 근데 일 점 오 초로 감소했기 때문에 이거는, <laughs> 이거는 삼 회로 감소해도 그냥 엄청나게 떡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스킬 데미지도 백이십오 퍼센트로 감소, 스킬 데미지 이백오십 퍼센트에서 반타작 나는 거예요. 하지만 재발동 대기시간이 일 점 오 초입니다. 이거는 진짜 너무 크기 때문에 너무, 와, 이거는 진짜 개떡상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인스턴트 셔크, 스킬 데미지 추가 증가 수치 백이십오 퍼센트로 감소. 인스턴트 셔크가 바로 이 스킬인데, 이지스 시스템의 스킬 데미지 추가로 증가시킨다. 지금 이백이십오 퍼센트예요. 근데 백이십오 퍼센트로 감소한다고 합니다. 근데 이거는 어차피 발동 확률이 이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차이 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어쨌든 이 재발동 대기시간 일 점 오 초 감소, 이게 진짜 엄청나게 큰 거거든요. 그래서 이지스 시스템은 진짜 엄청나게 떡상을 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트라이앵글 포메이션입니다. 타격 횟수 오 회로 증가, 기존 타격 횟수는 사 회예요. 사 회에서 일 회가 증가합니다. 그리고 스킬 데미지는 이백 퍼센트로 감소. 하지만 여기 보시면 이백오십 퍼센트입니다. 제가 아까 말했듯이 메이플엠은 어차피 타수가 중요해요. 타수가 중요하기 때문에 스킬 데미지가 감소되고 타격 횟수가 증가됐기 때문에 이것도 떡상까지는 아니고 그래도 상승이라고 볼 수는 있습니다. 오펜시브 매트릭스 스킬 데미지 추가 증가 수치 이백 퍼센트로 감소. 여기 이백오십 퍼센트에서 이백 퍼센트로 감소한다는 얘기입니다. 뭐 어쨌든 뭐 타격 횟수가 증가했기 때문에 나쁘지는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으로 하이퍼 버프 스킬인 아마랜스 제너레이터. 이거를 스-, 굳이 스킬 delay 감소할 필요가 있나? 어차피 펫이 써주는데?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도 아니고 스킬 delay 감소? 이거는 좀 뭔가 이상한 것 같습니다. 뭐 오파츠 코드도 위에 거랑 마찬가지고 Meltdown Explosion, 근데 이거는 스킬 시전 중에 무적 효과를 받기 때문에 스킬 delay 감소가 뭐 괜찮다고 생각은 해요. 나중에 생각한다면 뭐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으로는 캐논 슈터입니다. 캐논 슈터를 보시면 캐논 버스터의 스킬 delay 육 퍼센트 감소가 있어요. 이 육 퍼센트 감소가 되게 작게 보이지만 주스킬 스킬 delay 감소는 엄청나게 크게 상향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아마 육 퍼센트 감소라서 체감이 나지는 않을 거예요. 체감이 나지는 않지만 실제 딜을 넣어보면 이제 조금 크게 차이가 날 수가 있습니다. Rolling Cannon Rainbow, 이게 유지시간이 현재 십 초거든요. 근데 십오 초로 증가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추가타를 조금 더 넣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도 괜찮은 상향이라 볼 수 있고, 다음은 마그네틱 앵커, 타격 횟수가 이 회에서 삼 회로 증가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스킬 데미지는 백오십 퍼센트에서 백삼십오 퍼센트로 감소를 해요. 근데 마그네틱 앵커 저는 사용을 안 하거든요. 왜냐하면은 이 마그네틱 앵커가 스킬 delay가 좀 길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캐논 슈터가 본캐가 아니라서 잘 모르겠지만 이 마그네틱 앵커를 원래 사용하는지 사용 안 하는지를 몰라서 이거는 크게 쓸모없다고 생각을 해요. 다음은 반격의 슈터입니다. 스킬 데미지가 현재 백이십오 퍼센트인데 백오십 퍼센트로 증가를 해요. 근데 이거는 스킬 데미지 증가보다 차라리 타격 횟수 증가가 더 좋을 듯 싶은데 어쨌든 상향이니까 크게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몽키 퓨리어스입니다. 현재 디버프 지속 데미지를 보시면 백오 퍼센트예요. 하지만 백사십오 퍼센트로 증가가 된다고 해요. 그래서 사십 퍼센트 정도 디버프 지속 데미지가 증가를 하는데 뭐 크게 증가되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서포트 몽키 트윈스 스킬 데미지가 이백 퍼센트로 증가. 현재 스킬 데미지를 보면 백이십오 퍼센트인데 데미지가 칠십오 퍼센트나 증가합니다. 다음은 데몬 어벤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데몬 어벤져의 개편 내용을 보시면 기본 단계 스킬 delay 십삼 퍼센트 감소, 중간 단계 스킬 delay 십삼 퍼센트 감소, 스킬 데미지는 백구십오 퍼센트로 증가된다고 합니다. 현재 익시드 엑스큐션을 보시면 스킬 데미지가 백팔십오 퍼센트예요. 그래서 스킬 데미지가 십 퍼센트로 증가하는데 여기서 진짜 조금 아쉬운 게 있다면 최종 단계 스킬 delay도 감소되었다면 정말 좋았을 텐데 이거 조금 아쉽긴 합니다. 근데 최종 단계를 가기 위해서는 기본 단계, 중간 단계를 거쳐서 최종 단계를 가기 때문에 이 스킬 delay 십삼 퍼센트씩 감소하는 게 엄청나게 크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제 저자본이나 중자본에서는 크게 데미지가 차이 나지는 않을 거예요. 하지만 고자본의 경우 기본 단계, 중간 단계의 스킬 delay 감소가 엄청나게 크게 차이가 나기 때문에 이거 정말 괜찮은 패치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다음은 쉴드 체이싱, 스킬 delay 팔 퍼센트 감소, 타격 횟수 이 회로 증가, 스킬 데미지 이백칠십오 퍼센트로 감소, 점프 중 사용 가능. 일단 쉴드 체이싱이 스킬 delay가 조금 긴 편이긴 해요. 조금 긴데 이 스킬 delay 팔 퍼센트 감소 저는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타격 횟수가 이 회로 증가, 즉 말하자면 두 배로 증가한다는 얘기죠. 타격 횟수 두 배 증가는 진짜 엄청나게 크기 때문에 쉴드 체이싱은 엄청나게 떡상을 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스킬 데미지가 오백오십 퍼센트에서 이백칠십오 퍼센트로 감소를 합니다. 거의 반타작이 나는 건데 어차피 메이플엠은 타수가 더 중요하기 때문에 현재 메이플엠으로서는 타수 분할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쉴드 체이싱은 이제 무자본이나 저자본은 크게 상관이 없지만 고자본 유저들한테는 엄청나게 상승을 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 근데 제가 히어로 그 캐릭터가 없어요. 이거를 현재 상황과 비교를 할 수가 없는데 일단 전체적으로 보자면 스킬 데미지가 감소하고 타격 횟수가 증가한다고 합니다. 차라리 스킬 데미지가 감소하고 타격 횟수가 더 중요하기 때문에 히어로도 많이 상승을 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배틀메이지입니다. 전방 범위 증가, 공중에서 스킬을 사용하는 경우 하단 범위 증가, 처음 타격한 적에게 모든 타격이 집중되도록 변경. 피니시 블로우를 사용할 때 위로 텔레포트를 하면서 다크 라이트닝을 맞추고 이런 식으로 스킬을 사용하는데 이 피니시 블로우가 안 맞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딜 로스가 굉장히 많은데 공중에서 스킬을 사용하는 경우 하단 범위 증가 이게 있기 때문에 이제 딜 로스를 많이 줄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이거는 진짜 진작에 해줬어야 돼요. 배틀메이지 안 그래도 안 좋은데 이 다크 라이트닝 딜 로스 때문에 엄청나게 불편을 겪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피니시 블로우 이 개편 내용은 진짜 정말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Death Contract 타격 횟수 십일 회로 증가, 구 회에서 이제 이 회가 증가하기 때문에 어쨌든 타격 횟수 증가해서 좋긴 하지만 사실 데스가 그렇게 많이 발동되진 않아요. 그래도 타격 횟수 이 회 증가 굉장히 크다고 생각합니다. 배틀 스퍼트 재사용 대기시간 삭제 넘어가고, 배틀레이지 타깃 일 인 고정에 영향을 받지 않도록 변경, 배틀레이지 타깃 일 인 고정에 영향을 받지 않도록 변경, 기존의 셀터가 남아있을 경우 재소환 시 추후 소환된 셀터로 대체. 그냥 Finish Blow랑 Death Contract 이거 빼고는 뭐 다 쓸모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은 메카닉입니다. 추가 피해 타격 횟수 증가 이 회로 증가, 스킬 데미지 삼백십오 퍼센트로 감소, 추가 피해 타격 횟수, 추가 피해 스킬 데미지가 스킬 설명에 표시됩니다. 여기 보시면 추가 피해 타격 횟수 증가 이런 게 없거든요. 그래서 그냥 Massive Fire에 타격 횟수가 이 회 더 증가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스킬 데미지는 감소되지만 타격 횟수가 증가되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상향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Bomber Time, 여기 보시면 homing 미사일의 타깃 인원과 타격 횟수를 증가시킨다. 그런데 기존 Bomber Time에 homing 미사일 타격 횟수가 얼마인지 나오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이게 사실 몇 회가 증가되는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어요. 그래도 메카닉의 homing 미사일은 거의 주스킬급이기 때문에 타격 횟수 증가 이거 굉장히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다음은 Distortion Field, 타격 횟수가 육 회로 증가, 스킬 데미지 이백 퍼센트로 감소. 여기 보시면 타격 횟수가 두 배로 증가합니다. 하지만 스킬 데미지가 반타작 나요. 메카닉은 현재 타수가 엄청나게 적어요. 엄청나게 적은데 이런 식으로 타수를 증가시켜주는 거는 메카닉으로서는 정말 떡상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Massive Fire, Bomber Time, Distortion Field, 메카닉한테서는 굉장히 상향이라 볼 수 있습니다. Mechanic Field 공격 주기 삼십삼 퍼센트 감소, Mechanic Dash 더블 점프 추가, 응 필요 없어. 다음은 아크메이지 썬콜입니다. 타격 횟수 팔 회로 증가, 스킬 데미지 삼백오십 퍼센트로 감소. 여기 보시면 타격 횟수가 무려 이 회나 증가합니다. 스킬 데미지는 그래도 백 퍼센트가 감소하지만 타격 횟수가 이 회씩이나 증가하기 때문에 라이트닝 스피어는 진짜 엄청나게 떡상을 한다고 볼 수가 있어요. Frozen Orb 타격 횟수 사 회로 증가, 현재 타격 횟수는 삼 회입니다. 이거는 뭐 스킬 데미지 감소 없이 그냥 타격 횟수 일 회 증가이기 때문에 이것도 굉장히 괜찮은 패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메르세데스입니다. 메르세데스의 Advanced Final Attack, Final Attack 타격 횟수 이 회로 증가. 기존 타격 횟수가 일 회인데 이 회로 증가하는 거는 이제 타격 횟수가 두 배로 증가하기 때문에 굉장히 괜찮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Elemental Knight 스킬 사용 시 두기 동시 소환, 소환수 공격 주기 사십 퍼센트 감소, 타격 횟수 사 회로 증가, 소환수 공격 스킬 데미지 이백 퍼센트로 증가, 화염 정령 디버프 지속 데미지 백십 퍼센트로 증가.
원래 엘리멘탈 나이트를 사용할 때 한 마리밖에 소환이 안 됐어요. 그런데 이제 두 기가 동시에 소환이 되고 소환수의 공격 주기가 사십 퍼센트로 감소했기 때문에 기존보다 좀 더 빠르게 공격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타격 횟수가 사 회로 증가, 기존 타격 횟수는 삼 회인데 사 회로 증가하기 때문에 타격 횟수 증가도 괜찮다 생각하고, 데미지를 보시면 백삼십오 퍼센트, 하지만 변경되면 이백 퍼센트로 증가된다고 합니다. 화염 정령 데미지 같은 경우 칠십오 퍼센트에서 백십 퍼센트로 증가, 약 삼십오 퍼센트가 증가하는 거죠. 엘리멘탈 나이트, 이 스킬만 보면은 이제 엘리멘탈 나이트가 많이 상향이 되는 것 같는데, 이제 문제는 실제 딜에서 상향이 되냐, 그게 문제이긴 한데, 그래도 두 기가 동시에 소환되니까 어느 정도 데미지가 많이 올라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음은 와일드 헌터입니다. Summon 재규어 Another Bite debuff 효과가 개편되어 기존 효과를 대체합니다. 중첩당 타격 횟수 증가, 추가 피해 스킬 데미지 사십 퍼센트, 추가 피해 레벨당 스킬 데미지 영 점 삼 퍼센트. 아, 여기 써있네. 다음 기존 효과는 삭제됩니다. 기존 디버프 지속 데미지 디버프 상중처 시 추가 피해 효과 삭제, 사일런트 램피지 기존 Another Bite 타격 횟수 증가 효과 삭제. 근데 Another Bite의 이 스킬 설명이 굉장히 복잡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게 정확하게 상향인지 하향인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이거는 제가 추후 영상 때 어차피 딜 비교 영상을 올릴 거니까 그거를 참고해서 이제 와일드 헌터가 많이 상향되는지 아니면은 뭐 유지되는 건지 이거는 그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돌진 이동속도 증가, 하나의 적에게 다른 유저 간 동일한 디버프 지속 데미지 부여 가능, 시전 중 점프, 더블 점프 사용 가능, 이렇게 있습니다. 정리를 하자면 제논은 일단 떡상이다 라고 할 수가 있고, 캐논 슈터는 어쨌든 상향하긴 하는데 막 떡상까지는 아니다. 데몬 어벤져도 캐논 슈터랑 마찬가지라고 생각하고, 히어로 같은 경우는 그래도 많이 상향을 하는 것 같습니다. 배틀메이지 같은 경우는 이제 딜 로스를 많이 줄이고 편의성 개선? 뭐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고, 메카닉은 타격 횟수가 굉장히 많이 증가하기 때문에 기존 메카닉에 비해서는 굉장히 떡상을 하는 것 같아요. 아크메이지도 막 떡상까지는 아니고 그냥 많이 상향하는 것 같고, 메르세데스, 어 이거는 좀 뭔가 애매합니다. 뭐 주스킬 delay를 감소하는 게 아니라 이제 엘리멘탈 나이트여가지고 뭔가 조금 애매하다고 생각을 해요. 와일드 헌터 같은 경우는 이 Another Bite가 굉장히 복잡하기 때문에 직접 딜 비교를 하지 않는 이상 이거는 자세히 말을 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밸런스 개편 리뷰를 해보았고, 제논 유저분들은 정말 축하드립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